자, 갑시다. 아, 그러니까 아프리카 측에서 내린 정지가 아니라요. 그냥 누군가가 제 아이디를 접속하려고 할 때 잠깐 일시적인 아이디 차단 같은 거 있잖아요. 그게 있었다는 거야.
전차 전진.
난 여기 가는 게 나으려나? 아, 4502가 가네? 아, 갈 필요 없겠다. 누군가 딴 IP로 접속을 시도한 거예요. 보통 그런 거 생길 경우에 이제 본인 인증하기 위해서 이제 아이디를 잠깐 차단시키잖아요. 근데 본인 인증을 해도 안 넘어가길래 제가 그냥 아이디를 못 썼어요. 50100 CDC 61
도탄됐습니다.
400m니까 안 보일 텐데 여기는? 에이, T34 걸리네. 704 있죠? 아직 가기는 좀 힘들겠다 여기는. T34 죽었어요 이거는. 아, 여기는 빠른 중전이 아니면 너무 가기가 힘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여기 라인은. 웹에는 또 어쩌다가 이렇게까지 됐대. 됐다. 스타트 죽었다. 시야 없겠다. 가도 되겠다. T34 안 죽은 건 다행이네요. 1305 내려가네? 135 빗나갔다. 나이스 샷이다. 야, 저 T49는 죽었어요 저러면. 야! 야, 타임 6일!
교전 허가 바랍니다. 적이 사라졌습니다. 주포 명중률이 떨어졌습니다.
타임 6일 잡아줄 거야. 타임 6일 잡아줄 거야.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궤도에 맞았습니다.
와, 근데 여기 있는데 안 보여? 50m 거리잖아. 와, 근데 요게 스팟이 안 되나봐요, 요게? 와, 이거 앞에까지 붙어서 강제 스팟을 해야 되는구나, 얘는.
궤도 손상.
아, 그렇네. 여기에 사람이 있으면 여기까지 이렇게 있어야 되네, 이게.
아이씨, 야, 얘는 어디까지 나오는 거야? 튀어나오는 거야.
관통 성공.
좋아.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맞췄습니다.
좋아.
흠집도 안 났습니다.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이 상황은 나쁘지 않아. 이길 것 같아. 이 상황이 이길 수 있는 상황이야. 주포 고쳐도 되겠다, 이제.
제대로 맞췄습니다.
이젠 잡은 것 같아요, 이 게임은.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표적 확인. 관통 성공.
좋아요, 이제 내가 그냥 뛰어요.
제대로 맞췄습니다. 목표물 고정 해제.
뒤로 못 가게 하고, 좋아, 나이스 샷.
관통 성공.
오케이. 아, 완승이네. 아니, 얘네들 왜 이렇게 나를 잡으려고 무리를 하지? 다? 지금 원래 여기 이 라인은 자체는 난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근데 갑자기 얘네가 너무 필요 이상으로 <laughs> 들어오는 거야. 아군이 뒤에 지원이 다 살아있는데. 지금 그것 때문에 이긴 거예요, 지금 여기는. 그것만 아니었으면 지금 뒤에 불독이 오더라도 그냥 그 병력을 뒤로 뺄 수가 있었을 텐데, 앞에서 지금 T34랑 그 승룡이 막 그렇게 당하니까 불독을 잡을 병력 빼돌릴 수가 없어서 지금 당한 거거든요, 이게. 윈라인은 아군이 어떻게 이겼는지 못 봤는데, 야, 이거 점수 많이 땄을 거예요, 나. 자, 고생하셨어요. 야, 상처 하나 없이는 또 뭐야. 상처는 났잖아. 수고, 수고.